요즘 캠핑하기가 딱 좋은 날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공원에 나가면요, 너도 나도 보이는 게 텐트들입니다. 공원에 작게 텐트를 치고 여유를 즐기는 것도 좋은데요. 근데 본격적으로 캠핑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목이 좋은 곳에 자리를 잡아서 가족들과 함께 일 박의 캠핑을 즐기는 묘미는요, 누구도 부럽지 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아, 저도 생각만 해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캠핑을 가서 텐트만 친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죠. 온전한 캠핑, 만족스러운 캠핑을 했다고 하려면 거기에 필요한 것들이 한두 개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 캠핑하시는 아빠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어, 일 박을 하려면요, 침낭이나 간이침대, 그리고 깜깜한 텐트 안을 밝힐 랜턴과 시원하게 먹을 거리를 보관할 아이스박스, 식사를 준비해서 먹을 버너와 식기류, 그리고 안전장치, 약간의 감성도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생각한 대로 또 계획한 대로 착착 쓰여지고 그 기능들을 했을 때 만족스러운 캠핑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에게 당연하고 즐거운 감성 있는 캠핑, 제대로 된 캠핑을 보낼 수 있는 것에는 아빠들이 텐트를 치고 또 내부를 감성 있게 세팅하기 위한 수고의 결과라는 것을 어, 기억해야 하겠죠. 어, 누군가의 지속적인 섬김이 당연함을 만들어내고 당연하게 여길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도 어릴 적에는요, 항상 교회에 가면 주일에 예배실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걸 보면서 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역시 교회라서 그런가 하나님이 싹 다 정리해 주시는 건가 하는 정말 막연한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서 누군가가 시간을 내서 헌신하고 섬겼기 때문에 매 주일 교회가 깔끔하게 성도들을 맞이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역할을 감당하는 구성원들에 대해 바울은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교회는요, 단순하게 건물로서 지칭하는 무기적 존재인 교회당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살아 숨쉬고 존재하기에 어떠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유기적인 존재인 교회 공동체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기적으로 교회를 이루는 존재는 누구를 말하고 있는 걸까요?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성령으로 침례를 받은 성도들이 인종이나 사회적 지위나 신분의 차별 없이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다라고 십삼 절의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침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어, 우리가 온전한 캠핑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존재하듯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이 계시지만 온전한 교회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기 위해서는 교회라는 몸을 이루는 구성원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구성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교회 공동체에 속한 성도들인 것입니다. 캠핑할 때 각각의 물품들은 주어진 역할을 담당하죠. 사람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신체 부위가 담당하는 역할들이 있고 각각 서로 다른 일을 합니다. 바울은요, 교회를 사람의 몸에 비유하면서 머리 대신 예수님의 몸으로 그 몸을 구성하는 다양한 지체들이 각자의 은사를 활용해서 자신의 사명과 직분을 감당함으로 온전한 교회로서의 몸이 제 기능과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몇 명의 성도들에게만 은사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한 은사 또는 직분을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캠핑장 텐트를 열고 들어갔는데 불을 밝혀주는 랜턴만 주렁주렁 달려있거나 밥을 먹어야 하는데 식재료만 가득하고 요리를 할 수 있는 식기들이 없다면 캠핑으로서의 의미가 사라지게 되죠. 마찬가지로 사람의 몸도 어느 특정 부위가 유용하다고 해서 세 개, 네 개 이상 달려있지가 않죠. 적절한 필요에 따라 균형에 맞게 존재하고 그 역할을 함으로 몸으로서의 올바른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각 지체가 서로 다른 기능을 수행할 수 있기에 몸이 제대로 움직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적절한 필요 물품들로 인해 만족스럽고 즐거운 캠핑을 할 수 있게 되듯이 교회를 구성하는 지체들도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과 사명, 은사를 통해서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만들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에 속한 우리는요, 꼭 기억했으면 하는 것이 있는데요. 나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몸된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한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주님께 부름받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요하다고 여기는 역할이든 가볍게 여기는 역할이든 눈에 띄든 눈에 띄지 않든 몸된 교회 안에서 우리의 역할은 하나님의 이름 안에서 모두가 다 똑같이 중요한 역할을 감당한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랜 시간 코로나로 인해서 거리두기로 거리만 멀어진 것뿐만 아니라 교회를 구성하는 우리 개개인도 조금씩은 멀어졌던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이제는 거리두기로 멀어진 지체들이 다시 거리 찾기로 교회 공동체로 다시 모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진정한 몸된 교회로서의 역할을 위해 오랜 시간 멈춰 있었던 여러 사역팀들도 교회 안에서 기지개를 펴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하지 못했던 예배, 당연하지 못했던 여러 사역, 당연하지 못했던 섬김과 헌신의 모습들은요, 이제는 누구도 막지 못하는 누구나 할 수 있는 당연함으로 바뀌었습니다. 교회 공동체로서 당연하게 누릴 수 있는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서의 역할을 우리 모두가 함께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몸된 지체로서의 역할, 좀 어색하겠지만 당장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거룩한 습관으로 차근차근 우리가 시작한다면 분명 우리는 멋진 그리스도인으로서 더욱 풍성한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그에 따른 은혜도 크게 경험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십 절의 말씀처럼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라고 말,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이제 지체는 많습니다. 하나된 몸으로 교회의 역할을 감당할 일만 남았습니다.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우리가 더 크게 역사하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몸된 교회로서 더욱더 하나 되어서 각각의 지체로서 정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이제는 이 길었던 코로나 상황을 이겨내고 이제 또 뛰어넘어서 이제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정말 진정한 어, 지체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꿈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에 따라서 이제, 어, 각 사역팀들이 기지개를 펴며 이제 여러 사역들을 또 준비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수많은 역할들을 감당하면서 교회 공동체를 더욱더 건강하고 풍성하게, 또는 그것이 흘러넘쳐서 이 지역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또 복음의 역할로서 또 감당할 수 있는, 어, 귀한 사역들로 또 성장하고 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꿈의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